2020년 6월 1일 민중민주당 환수복지당 밤샘 필리버스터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획 정치화 부분 어제부터 읽었던 부분 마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월 세계를 뒤흔든 열흘. 소련 1928년 극영화 세르게이 에이젠슈타인 그리고 리 알렉산드로프. 10월은 1917년 2월 혁명 이후부터 10월 혁명 발발까지의 역사를 다룬 예술영화다. 러시아 혁명의 지도자인 레닌은 혁명의 앞길을 밝히고 혁명의 기관차인 볼셰비키와 노동자 빈농 병사의 통일전선인 소비에트를 조직해 러시아 혁명의 승리를 이끌었다. 인류 역사에서 처음으로 출현한 사회주의 혁명은 전 세계의 수억만 피억압 피착취 근로민중에게 폭풍 같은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수많은 나라들의 공산당이 창당됐고 파업투쟁이 벌어졌으며 무장투쟁으로 발전했다. 러시아 혁명은 20세기 세계혁명의 채권지로 솟았고 그 추동력은 빛났다. 러시아 2월 혁명의 경험은 당시 모든 혁명가들에게 혁명의 교본이 됐다. 전함 포템킨의 몽타주 기법으로 유명한 에이젠슈타인은 러시아 혁명 10주년을 맞아 기념비 적대작 10월을 창작했다. 에이젠슈타인은 특유의 기법으로 케렌스키 임시정부의 무능과 반혁명성을 폭로하는 동시에 러시아 민중의 혁명적 열의와 혁명의 지도자 레닌의 생동한 모습을 강렬하게 그려냈다. 미국 민중사 2 프랑스 2020년 기록영화 올리비에 아잠, 다니엘 메흐메. 2019년 서울노동인권영화제에서 남코리아 최초로 개봉한 미국 민중사 1 빵과 장미에 이어 2020년 미국 민중사 2의 특별시사회를 연다. 미국 민중사 1이 1, 2차 세계대전 당시 국가 독점 자본주의의 등장과 노동자 민중에 대한 착취와 억압, 그리고 노동자 민중의 가열한 투쟁을 담고 있다면 미국 민중사 2는 흑인 노예가 어떻게 형성됐고 흑인 노예 스스로 자신의 권리를 어떻게 쟁취해왔는가를 그리고 있다. 특히 흑인 노예의 문제를 단순히 인종적 관점이 아닌 노동계급적 관점으로 보면서 인종차별의 관점이 가진 기만성도 폭로한다. 영화는 흑인 노예, 노동계급의 투쟁과 그들의 지도자였던 마틴 루터킹, 말콤 X와 흑인 노동계급의 변혁정당인 블랙팬서당의 활동에 주목한다.
영화 미국 민중사는 총 3부작으로 제작되며 1부에 이어 2부에서도 2010년 1월 27일 세상을 떠난 세계적인 역사학자 하워드 진의 육성과 생전의 모습을 담담히 반영했다. 아잠 감독은 파리와 보스턴에서 하워드 진을 만나고 그의 영상을 촬영하는 기회를 가졌다며 언제나 그랬듯 힘을 주고 친근한 시간이었다고 진과의 만남을 회고했다. 특히 진의 나는 민중들에게 그들이 전에 가져보지 못했던 희망과 힘을 주는 사람으로 기억되면 좋겠다는 말을 뜻깊게 기억했다. 영화는 바다를 향해 도도히 흐르는 대하와 같은 민중의 역사를 승리적으로 조명하고 있다. 투쟁의 계절, 베네수엘라 2019년 기록영화 헤수스 헤지스, 빅토르 우고 히베라. 1999년 집권한 차베스는 미 제국주의와 자본가 세력의 반혁명 책동을 극복하며 민중 정권을 강화했다. 강력한 군대와 차베스 키즈라 불리는 핵심 세력, 그리고 민중자치기구인 꼬무나위원회는 베네수엘라 민중정권을 지지하는 3대 기둥이다. 특히 차베스는 꼬무나위원회의 강화 발전을 통해 민중을 정치 경제의 주인이자 담당자로 세우려고 헌신했으며 꼬무나이거나 아무것도 아니거나 란 말을 유훈으로 남긴다. 차베스의 뜻과 정신을 계승한 마두로 정권이 트럼프 정부와 쿠데타 세력의 전면적 공격에도 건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꼬무나위원회를 중심으로 한 베네수엘라 민중들의 반미 반제 투쟁은 다시 미국 중심의 자본주의 사회로 회귀하지 않겠다는 베네수엘라 민중의 의지를 보여준다. 투쟁의 계절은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 근교에 위치한 7개의 꼬무나위원회 주민들이 모여 알토스 리디스에 꼬무나를 건설해 나가는 과정을 다룬 기록영화다. 마을 공동체 구성원들은 1년간 의료, 문화생활, 공공서비스 문제들을 풀기 위해 토론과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한다. 특히 이 과정에서 여성들의 참여와 조직이 돋보인다. 2019년 베네수엘라는 6년간의 경제전쟁, 미국에 의한 봉쇄, 제재로 인한 어려움을 꼬무나를 통해 돌파하려고 한다. 꼬무나와 꼬무나위원회는 차베스 대통령이 자본주의 부르주아 국가체제를 극복하고 21세기 사회주의를 완성하기 위해 제안한 정치행정구역 개편안의 핵심이다.
베네수엘라에서 코무나위원회는 기초정권 형태다. 한 개 코무나위원회는 150에서 300 가구가 소속되며 주민들의 자치권을 행사한다. 코무나는 여러 코무나위원회를 통합한 상급기관으로 민중정권과 조직된 민중을 상징한다. 2018년 6월 3일 실시된 주민투표에서 98%의 찬성으로 만들어진 알토스 리리스 코무나는 7개 코무나위원회와 2,500의 가구로 구성되어 있다. <clears throat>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 남코리아 2019 기록영화 김미래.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은 제국주의 국가 내에서 노동자 민중을 구하기 위해 목숨 건 투쟁을 전개한 반제국주의 세력의 존재와 삶, 그리고 혁명의 기억을 담은 기록영화다. <clears throat> 1974년 도쿄 중심의 미쓰비시 중공업에서의 폭탄 테러를 시작으로 일본 주요 대기업에서 연속 폭파 사건이 발생했다. 폭파범들은 성명을 통해 미쓰비시를 비롯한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자에 대한 공격이라며 자신들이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이라고 밝혔다. 한 달 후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은 신대동아 공영권을 또다시 책동하는 제국주의, 침략기업, 식민주의자에게 해외 활동을 정지하고 발전도상국에 있는 모든 자산을 포기하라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했다. 테러 방식으로 전범 기업을 단죄하며 식민 지배에 대한 책임을 묻고 군국주의화에 경종을 울렸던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은 1975년 5월 부대원 3명이 체포되면서 사건이 일단락됐다. 영화는 반제국주의 신념을 따라 2차 대전 시기 일본 군국주의에 부역해 막대한 부를 축재한 전범 기업을 응징하려 했던 이들을 40년이 지난 지금 카메라에 담았다. 갈수록 군국주의화되고 있던 일본에서 대다수의 일본인이 잊고 있던 사건을 현 시점에서 조명하고 혁명의 기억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한다. 2019년 20회 전주국제영화제 출품작이다.
<clears throat> 구로 아리랑 남코리아 1989년 드라마 박종훈. 구로 아리랑은 1980년대 구로공단 봉제공장을 배경으로 노동자의 삶을 그린 영화다. 전태일 열사가 분신까지 했지만 노동자들의 열악한 삶은 전혀 변함이 없다. 억울하다 억울해. 가려거든 손톱에 기름때나 지우고 떠나야지 라는 영화 포스터의 카피처럼 노동자들의 삶은 사회에서의 배신과 상처, 노동 현장에서의 비인간적인 대우로 매일 지옥과 같다. 지옥 같은 삶에서 벗어나고자 노조를 결성하려 하면 부당해고를 당하기 일쑤다. 열심히 일하면서 개인의 힘으로라도 삶을 변화시키려 했던 노동자들은 비참한 현실을 깨닫고 사측에 맞서 투쟁에 나선다. 구로 아리랑은 개봉 당시 전두환 파쇼 정권 하에 의해 누더기로 편집돼 개봉됐다. 서울노동인권영화제에서는 당시 편집된 부분까지 확인할 수 있다. 네, 이것으로 1부 마치고 잠시 후 2부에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